십구 번은 방금 했던 것보다 더 쉬운 건데, 부호가 주어진다는 얘기는 어떤 수랑 비교하는 걸까? 어떤 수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 때 부호가 나올까?
저기.
그러니까 예를 들어 두 근이 양수다. 그럼 두 근이 뭐보다 크다는 얘기야?
영.
그치, 영. 그러니까 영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아까 했던 거는 사실 그게 일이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고 그랬잖아. 근데 얘는 더 쉽다는 얘기는 그냥 그 기준이 되는 숫자가 x가 영일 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. 그 당연히 얘도 그 아까 한판축 한 것처럼 하면 돼. 그러니까 두 근이 양수란 얘기는 두 근이 둘 다 영보다 크거, 큰 거야, 그치? 그럼 판별식 하면 영보다 어때야 돼?
커야죠.
크거나 같은 거야. 어, 또 같은 두 근일 수 있으니까.
작죠. 네네.
자, 근데 이제 두 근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아까는 뭐 판별식하고 뭐 함수값하고 그랬잖아.
네.
그거 말고 이제 그냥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으로 생각을 해볼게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잖아. 그치? 두 근의 합은 영보다 어때야 돼?
커야죠.
커야 돼, 당연히. 양수라 그랬으니까. 두 근의 곱은 당연히 영보다 커야겠지.
커야죠.
자, 두 근이 음수면 이건 똑같아, 당연히. 근데 두 근의 합이 어때야 돼, 이번엔?
영보다 작아.
음. 두 근의 곱은 영보다 클 수밖에 없겠지.
커야죠.
자, 부호가 다를 때도 아까 그 두 근 사이에 뭔가가 있다 할 때랑 똑같아. 그러니까 부호가 다를 땐 두 근 사이에 영이 있다는 얘기거든.
에.
그러면 여기서는 판별식도 안 해도 돼.
오. 아, 근데 영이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판별식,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.
야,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인데 그 둘 사이에 영이 어떻게 없어?
그러네요.
그치? 그러니까 얘도 두 근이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이런 거야. 얘가 마이너스, 얘가 플러스. 그럼 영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. 이 가운데 중간 어딘가는.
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어떻게 없죠? 그럼 말이 안 되죠. 그럼 영이라는 숫자를 아예 없애야 돼. 그러면은
나중에 누군가 밝혀낼 수.
영 컴마를 만듭시다.
아, 여기 벽, 벽 쪽에 앉아.
영, 영 프라임.
그럼 x가 영일 때 y값 어때? 에프 영이 영보다 어때?
작아요.
영보다
커요. 커, 커, 작, 알,
작죠? 어, 밑에 있잖아. x축보다 밑에 있으면 영보다 작은 거야.
아, 왜 속이세요?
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사실 판별식은 영보다 클 수밖에 없지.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. 그래서 안 해도 된다.
아.
그 다음 두 근의 합을 알 수가 없다.
그쵸.
표.
어, 어떤 놈의 절대값이 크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절대값에 대한 얘기가 없으면은 안 해도 된다, 얘도.
두근의 곱은 영보다 작다.
근데 확실한 건 두 근의 곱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 놈으로
작다.
왜?
부등식 딱 하나만 만들어주면 돼.
네.
자, 얘는 딱 한 문제만 하고 끝낼게.
아,
알았지?
몇 번 더.
천팔십이 번.
근데 왜 이거 쉬운 걸 안 풀고 어려운 거 풀었어요?
아니야, 똑같아, 난이도.
아, 그래요? 아쉽네.
쌤 이거 하고 저 가도 돼요?
어.
I must go.
야, 이번엔 두 근이 둘 다 음수래.
네.
음수라고 했으면 첫 번째는 판별식 해봐야 돼.
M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
판별식 짝수공식으로 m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 가지.
마이너스 오 어, 플러스 m
이게 영보다 어때야 돼? 크거나 같아야 돼.
같다.
그치? 서로 다른 근이라고 안 나와 있지. 그치?
m제곱 m제곱 플러스 삼 엠 삼 엠 마이너스 사.
m제곱. 자, 사이값이야, 가장자리야?
가장
가장자리, 그치? m 플러스 사,
엠 일
m 마이너스 일. 자, 작은 수, 작은 쪽.
사보다 작거나 같다.
그치?
아니, 네, 커야
큰 수는 큰 쪽. 오케이. 첫 번째 나왔어, 판별식. 자, 두 번째.
어유.
아, 근데 음수면 좀 안 좋네요. 부호가 다를 때가 편할 것 같은데, 오히려.
그치. 그게 당연히 편하지. 이것만 하면 되니까. 자, 두 근의 합은 어, 일단 해야 돼.
세 개 다 해야 돼요, 그럼?
자, 두 근의 합은 어때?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지.
이 엠 플러스 일.
그러면 이 엠 플러스 이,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?
합을 어떻게 구해요, 근데?
작아야 되지.
저기서 어떻게?
이거?
네.
A 일 일.
그냥 범위로 나오는 거야. 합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
아니, 저 범위를 어떻게 구해요?
이거?
네.
이거 풀면 되지 그냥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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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이 엠 플러스 이를 어디서 구해오냐?
근데 왜 영보다 작죠?
아, 이거잖아. 이게 지금 a가 일, 이게 b잖아.
네.
두 근의 합 그 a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되잖아.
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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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그거.
알파 플러스 베타 그걸로 한 거야 지금. 음, 이렇게 나와.
아,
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거야. 그래서 오 마이너스 m. 자, 둘 다 음수니까 영보다 어때야 돼? 곱하면 커야 돼. 그럼 m은 오보다 작다.
오보다 작다.
그러면 얘랑 얘랑 얘네들의 공통 범위를 또 찾아야 되는 거야.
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. 네. 그죠?
그러네.
오케이, 그럼 이 번.
그러네요.
네.
얘가 답이지?
네.
지금 공통 범위가.
Yes, sir.
그러면 이 번이겠네요?
네.
Okay, teacher. I I have to go. Oh my gosh.
가세요.
Bye bye. 아, 나 뭐 더 해보려고 했. 안녕히 계세요.
아, 근데 또 집에 가기 또 애매하네. 아, 귀찮아.
숙제.